뭐, 뭐야 이 벌써 깜빡이야. 아유, 아이고 이거 또 망가졌나 이거 왜 이래? 어? 아이 참. 어이 깜짝아.
난 나는 예쁜 공주 천사 어쩜 이리 예쁠까?
두루두루 뚠뚠뚠뚠 천사 무거워서 못 날아.
공주!
뚠뚠 뚠뚠 남들이 뭐라 해도 우린 천사.
공주! 남들이 천사!
아니 누구신가? 어. <laughs>
안녕하세요. 전 세계에서, 아니 우주에서, 이 궁창에서 가장 예쁘고 착한 공주 천사예요.
아 천사.
에이, 인사는 차차하기라고 지금 이렇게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.
에?
우리 빨리 가야 할 데가 있어요.
맞아요. 오늘은 갈 곳이 정말 많다고요.
아니 어딜 가요? 에?
자, 빨리 가자고요.
출발!
에?
쇼!
어, 어, 어.
휘리릭!
Let's go!
출발!
아유 어디 가요? 아이 진짜. 아이 뭐야?
아, 아, 여기가 어딘가 하면 어, 여기가 어딘가 하면 어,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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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쩜 저처럼 너무 귀엽고 깜찍한 아이들이 저기 있네요.
아니 쟤네들이 뭐 깜찍해요. 저 말썽만 피우는 것들 저거. 아 올라와봐. 왜 안 올라와?
어,
안 올라와.
일로 와.
그 귀엽고 깜찍한 애들이
이것들 아주 그냥 어?
지금이 타이밍이야.
어디지?
어서 와.
언제 올라오는 거야?
<laughs>
어, 귀엽고 깜찍한 애들.
어, 나
어,
아니 이, 이, 이게 잘못하면 이 사고.
같아요.
어이구 저 저 저 저러 저 저러다 다치지 저거.
어, 어, 지금 뭐 하는 건지도 모르겠지. 빨리 올라와야지.
야, 야, 이 녀석아, 넌 뭐타고 그렇게 뭐가 좋다고 그렇게 웃고 있냐? 어? <laughs> 에?
스크루지, 저거 당신이에요.
뭐라고요?
It's you.
웃음이 많고 예수님을 사랑하던 귀여운 아이였죠.
맞아요.
아니,
어린 스크루지는 하나님께 항상 매일매일 기쁨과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렸었죠. 아, 우리 스크루지의 어렸을 적 찬양을 한번 들어볼까요?
예?
들어볼까요?
아이, 그걸 갑자기.